대구문화예술진흥원 대구미술관은 연말연시를 맞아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하고 연말음악회, 무료 입장, 스케줄러 증정, 룰렛을 돌려라 등 매일매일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실시해 관람객과 따뜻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매해 이색적인 크리스마스 트리를 제작해 많은 관심을 받았던 대구미술관은 올해도 행복을 기원하는 육 미터 높이의 트리를 설치하고 연말연시 다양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대구미술관을 방문하면 와일 샤키와 권오봉 전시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와일 샤키는 최근 영국 현대미술 잡지 아트리뷰가 매해 선정해 발표하는 세계 미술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중 육 위에 오르며 동시대 미술에서 가장 주목받는 작가 중 한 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미술관 전시에서는 영상, 설치 작품과 함께 한국의 구전설화와 전래동화를 판소리로 재해석한 작품 러브스토리와 고대 이집트 신화와 현대 이집트 사회를 독창적으로 엮어낸 알 아라바 알 마드푸나 아이, 고대 이탈리아의 도시 폼페이를 배경으로 그리스 로마 신화와 고대 이집트 종교 간의 연관성을 탐구하는 나는 새로운 신전의 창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무료 관람과 함께 동일 기간 스케줄러 증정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증정 이벤트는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발권 후 입장하는 관람객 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검표대에서 선착순으로 증정합니다. 이벤트 룰렛을 돌려라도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진행합니다. 대구미술관 에스엔에스 구독 미션을 완료하고 대구미술관 일 층 크리스마스 트리 앞을 방문하면 돌림판을 돌려 대구미술관 기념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당일 칠십칠 명과 함께합니다. 노중기 대구미술관장은 연말연시에 대구미술관을 방문하는 관람객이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전시 외에도 다양한 행사를 준비했다며 새해 시민들이 예술로 더욱 값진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케이토탈채널 지역뉴스였습니다.